예, 무신생분들 삼재 넘어오냐고 힘도 많이 들고 참 애로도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좋은 운기가 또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마음으로 이제 뭐 우리 60부터 시작이래잖아, 그지?
그럼요.
그러니까 아직은 시작해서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네. 선생님, 오늘은 또 2025년 을사년 제가 이제 58살이 되신 우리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무신생분들, 예, 예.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 작년까지도 삼재셨잖아요.
음. 힘들었죠.
좀 어떤 한 해를 보냈을까요?
이분들이 뭐가 발은 움직이려고, 이쪽으로 동으로 가야 되나 서로 가야 되나 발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움직이는 막 움직이려 하는데도 마땅치가 않은 거야. 이게 이제 수렁통에 조금 이렇게 이제 빠져 있는 상태였었어, 그동안에.
네네네.
그래서 발을 움직이려 하는데도 마땅치가 않아서 동으로 서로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될지 막 요런 시기가 작년에 그런 시기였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많고 이제 뭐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결정은 안 나고 생각이 되게 많은 해가 되고 힘들고 지친 해가 됐었지, 작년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무신생분들 또 삼재 때 되게 고생도 많이 해주셨죠.
음. 그쵸. 많이 힘들었어요.
네.
어떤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내가 움직이질 못하고, 이렇게 또 갇혀있는 상태니까 또 되게 힘들지. 사람이 막 움직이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생각뿐이고, 어떻게 확 움직이질 못하니까 되게 힘든 시간을 보냈지, 작년에. 그래서 되게 힘드셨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58 원숭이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근데 해가 바뀌면 운기도 또 바뀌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예.
근데 그럼 올해 25년도에 이분들 어떤 운세 많이 또 들어올까요?
음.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작년에 이제 삼재지만 그래도 그 성주운이 들어서 문서를 나놓고 결정을 하려고 준비를 했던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올해는 왜 이제 삼재가 들면 사람들이 몸을 사리게 되잖아. 삼재인데 내가 이 문서를 잡아서 잘못되면 어떻게 나 막 이래서 그 문서의 움직임을 갖지 못하고 생각만 하셨던 분들이 있거든.
네.
근데 그 운기가 올해는 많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셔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는 발을 떼고 이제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남으로 가든 이제 움직이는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도 이제 많이 활동하는 시기가 됐다. 그래서 이제 삼재의 기운에서 벗어나고 좋은 기운으로 이제 움직이는 시기가 돼서 또 이분들은 이제 지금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셔야 돼요. 좋은 운이 이제 막 들어오니까 많이 움직이시면 좋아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또 작년에 가장 힘들었던 게 또 금전 문제였잖아요.
음, 그쵸. 금전이지.
금전 쪽에 온 게 올해는 어떨까요?
내가 움직이면 먹을 게 생겨나잖아, 그지?
그렇죠.
움직이지 못할 때는 먹을 게 생겨나는 게 아니라 있는 게 자꾸, 까먹고 나가잖아, 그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움직이게 되니까 금전의 운도 같이 이제 금전도 들어오게 되지. 근데, 어, 금전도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내가 움직이면은 움직인 만큼 돈이 들어오는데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아무리 열심히 움직여도 그만큼 안 들어오잖아. 근데 올해는 내가 움직인 만큼 그래도 대가가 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몸을 움츠린 몸을 이제는 활짝 펴고 용기 내서 힘내서 움직여 보세요. 그럼 괜찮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 58 원숭이띠 분들 확실히 운기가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 인간관계 쪽에서는 올해 좀 어떨까요?
음, 음, 네. 인간관계도 좀 편안해진다고 봐요. 인간관계도 이제 왜 그러냐면은 작년, 재작년, 그재작년 이 3년, 3년, 3재 넘어오면서 이제 금전적으로 또 힘이 들고 내가 움직이는 방향이 딱 멈춰지니까 모든 게 힘들지.
음, 네네.
그런 신경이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니까 그러니까 부부간이 됐든 뭐 연인간이 됐든 뭐 주위 사람한테도 내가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대하질 못해. 그러니까 아무래도 벽이 생기고 금이 가고 이러지. 근데 이제 그게 올해는 내가 즐거워지고 편안해지니까 인간관계도 편안해지죠.
음,
그래서 인간관계도 좋아진다고 봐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50대의 나이면은 한창 또 직장이든 사업이든 일을 하실 나이이실 것 같은데 일 쪽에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그치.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움직이는 시기가 막 됐으니까 일적인 부분도 이제 수확이 생길 때거든.
네네. 음,
수확이 생길 때야. 그러니까 일적인 부분도 내가 거래하던 데가 멈췄던 부분, 멈췄던 데도 다시 연결이 되고, 내가 어떤 영업 사업을 하다가 멈췄어. 어? 그래서 근데 그것도 이제 다시 움직이는 시기가 되고, 그래서 뭐든지 좀 움직이는 시기가 되니까 좋은 거야.
음,
뭐 사람이든 짐승이든 움직여야 먹을 게 생겨나잖아, 그제?
그렇죠.
그래서 모든 부분이 좀 편안해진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럼 확실히 뭔가 자기를 찾아주는 사람도 되게 많이 막 생기고 하겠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문서 쪽의 운기도 좀 잘 풀릴 수 있을까요?
그죠. 문서 쪽으로 옮기지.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들이 있으니까 뭐 새로운 직장 이런 거보다는 근데 요 나이 때도 요즘 보면 어떤 자격증 이래서 시험 보는 분들도 많더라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내가 상담을 해보니까 나이가 뭐 늦었다 해도 무슨 뭐 법무사 시험 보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이 상담이 되게 많아요, 보면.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움직임이 활발할 때니까 뭐 어떤 이제 새로운 거 문서 잡는 거, 내가 이제 기존에 있던 거에서 또 움직이는 거 다른 쪽으로 그런 문서의 움직임도 많이 들으셨어요.
네네네. 음,
정지된 상태였었거든 그동안에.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게 이제 시작을 하려니까 문서의 움직임이 많지.
네네.
그리고 문서의 움직임도 좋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들도 이 좋은 운기가 올해 뭐 하반기까지도 쭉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운이란 게 그게 뭐 들어와서 한두 달 있다가 멈추는 게 아니고 운은 한번 들어오면 그게 뭐 짧게는 2, 3년, 길게는 뭐 6, 7년도 흘러가는 게 운이니까 올해 뭐 하반기, 내년, 후년까지도 그래도 기대를 하셔도 됩니다.
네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 우리 분들 50대에 나면 가정을 대부분 가지고 계실 텐데 가정 내에서도 좀 잘 흘러갈 수 있을까요?
음. 그쵸. 응, 응. 그죠. 이제 뭔가가 이제 편안해지니까 가정에서도 편안할 수밖에 없어.
음,
그동안에는, 이제 삼재 때 예민해지고 모든 게 힘들어지고 하니까 부부간에도 소홀해지고, 그리고 자식한테도 그렇잖아.
네네.
우리가 기분이 좋고 마음 편안하면 애들이 뭔 잘못을 해도 따독따독따독 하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이러는데 신경이 예민하고 내가 힘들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애들한테도 화를 내게 되고 이래지거든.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앞으로 그래짐으로써 가정에서도 부부간에도 좀 편안해지고 자손한테도 좀 편안해지고 이제 좀 편안해지지.
음,
그러면 가정이 그동안에 좀 살얼음판 같은 가정이 이제는 좀 편안해진다고 봐야지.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58세 원숭이띠 분들 신년운세 얘기 나눠보았는데 당연히 뭐 개인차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운세가 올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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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개인 상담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네네.
마지막으로 무신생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예. 예, 무신생분들 삼재 넘어오냐고 힘도 많이 들고 참 애로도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좋은 운기가 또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마음으로 이제 뭐 우리 60부터 시작이래잖아, 그지?
그럼요.
그러니까 아직은 시작해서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시작을 해서 힘내서 그리고 돈도 많이 버시고 가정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